솔직히 하지 마. 이거 아니에요.
잘 뛰기네.
박기성 씨 몰라가지고.
서정수 씨 타요.
김기자.
우리가 안 탔잖아. 타야지.
성함 써주세요. 본인 아니 김기자라는 거 아니에요? 본인 이름 써주세요.
아니 친해 죽겠어 진짜. 나 여기가 내 자리야 원래.
보고 받으라고 한다? 홍국장 보고 받으라고. 형이 갑자기 어디 저 천안 갔어요. 천안 갔다가 형이 저 받아줘요. 그리고 광자나 또. 남자 가시 있어.
하루만 빨리 왔어도.
시작하세요.
예. 네, 시작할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태안농협 기획상무 지규호고요. 같이 온 우리 직원 최창기 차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운영공개를 시작하기 전에 양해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런 책자를 드리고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번 3월 8일 날 선거 관계 때문에 선관위에서 책자 없이 운영공개를 진행을 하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눠드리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양해의 말씀 먼저 드릴게요. 여기 이제 보면 작년에 한 사업이라든가 뭐 사진이라든가 이게 나와가지고 주지 말고 진행을 하라고 그래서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요 책자는 조합원님들 가정으로 선거 끝나는 대로 바로 다 우편으로 이렇게 붙여드리겠습니다. 네, 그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또 간략하게 이렇게 그 내용을 설명을 드리고 또 설명 도중에 뭐 조합장님 오시면 간단하게 인사를 하고 또 운영공개 마치고 또 여기는 그 선거가 있어요. 대의원 선거가 이제 남자 한 분, 여자 한 분 이렇게 대의원이 배정이 돼 있는데 남자분은 한 분만 등록을 하셔서 그냥 그분이 당선이 됐고 여자분은 두 명을 등록을 하셔서 선거를 해서 한 분을 선출하는 그런 절차를 또 밟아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지금 투표를 한 사람이 기권했어요. 그 이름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요? 아, 그러면은 선거는 안 해도 되겠네요. 그래서 선거는 네, 그래서 한 분, 여기가 두 분이 이제 남자 하나 여자 하나 이렇게 배정이 됐는데 이렇게 등록 한 분은 안 하신다고 하니까 여기는 선거를 안 하고 운영공개만 이렇게 하고 중간에 조합장이 오시면 예, 인사 말씀하고 이렇게 운영공개 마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례 말해야지.
책자를 보시면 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작년도 사업을 얼마 해서 배당이 얼마 되고 그 문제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 돼서 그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작년도 저희가 사업을 해서 1년 동안 사업을 해서 총 흑자를 직원들 뭐 월급 주고 또 교육지원 사업비 쓰고 흑자가 한 12억 7천만 원 흑자가 났습니다. 12억 7천만 원 흑자가 나서 출자 배당금을 한 4억 7,500만 원, 4억 7,500만 원이 어떻게 산정이 되냐면 1년 만기 정기예탁금 평균 금리가 1.94%가 나왔어요, 작년에. 그래서 1년 만기 그 평균 금리에다가 2%까지 제가 얹어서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2% 얹으면 3.94%까지 제가 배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사업이 잘 돼서 최대한 드릴 수 있는 만큼 출자 배당을 했어요. 그래서 3.94% 출자 배당금은 3.94%에서 4억 7,500만 원 배당을 했고, 그다음에 이용고 배당이 또 별도로 또 이용고 배당을 또 별도로 해요. 이용고 배당은 여러분들이 이제 비료, 농약, 기름, 또 뭐 사료, 마늘 계약 재배, 또 뭐 예금은 뭐 보통예탁금, 뭐 정기예탁금, 정기적금, 뭐 자유적립적금 다 해서 예금, 그다음에 대출 쓴 것도 전부 다 이용고 배당을 하고, 그다음에 보험, 또 여러분들이 카드 만들어서 카드 쓰신 것도 전부 다 이용고 배당에 점수화돼서 2억 2,700만 원을 전부 다 이용고 배당을 전부 다 해드립니다. 그다음에 사업준비금, 사업준비금도 3억 800만 원 이렇게 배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준비금은 여러분들 그 배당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별도로 다 고해 사업준비금은 적립이 돼서 나중에 조합원 탈퇴할 때 전부 다 여러분들 몫으로 가지고 가는 몫이에요. 그래서 다 적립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배당표 보시면은 맨 밑에 현금 배당 부분은 이미 통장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장님 오셨기 때문에 네, 조합장님 인사 먼저 잠깐 듣고 제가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태안농협 조합장 한상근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해야 됐으니까 어르신들한테 인사 한번 큰절 하겠습니다. 네. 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운영공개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인평 2리 운영공개 <clears throat> 이종일 이장님을 비롯해서 마을 조합원들이 다 이렇게 참석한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한 걸 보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그 농협에 대한 관심이 많이 크다는 것을 이렇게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 저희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clears throat> 생각이 또 들고 해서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시간이 무척 이렇게 <clears throat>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여러분들 그 봄가뭄이라든가 또 코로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힘들었는데도 불구하시고 모두 이렇게 맡은 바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시느라고 고생했다는 말씀 드리고, 또 저희 농협도 전 직원이 열심히 일한 결과 총 자산이 3,400억이라는 큰 금액을 이렇게 달성을 했고, 또 흑자를 12억 7,100만 원 이렇게 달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출자 배당해드리고 또 이용비 배당해드리고 사업준비금 적립해드리고 이렇게 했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항상 농협을 믿고 이용해 주신 덕분을 생각하면서 앞으로도 더 이렇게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출자 배당은 <clears throat> 저희가 법적으로 해드릴 수 있는 최고 상한선까지 다 이렇게 해드렸다는 말씀 드리고, 여러분들 항상 농협을 좀 이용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농협과 같이 갈 수 있기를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지난해에는 저희가 또 그동안에 이제 태안에서 한 번도 안 탄 마늘이라든가 땅콩 수매할 때 전부 다 이렇게 저희가 차량 운반을 다 해서 이렇게 다 수매를 해드렸다는 말씀 드리고, 앞으로도 더 이 부분을 확대해서 하겠다는 이런 말씀 드립니다. 또 지난해에는 저희 태안농협이 <clears throat> 그동안 <clears throat> 인근에서 받지 않았던 그런 큰 상을 또 한 번 받았습니다. 지도사업 선도농협상이라 해가지고 이 상은 전국에 1115개 농협 중에 5개 농협을 주는데, 저희가 그 5개 농협 중에 이렇게 선정이 돼가지고 부상으로 무이자 자금 20억을 받고 또 4급 과장 특별 승진표까지 이렇게 생기는 큰 상입니다. 무이자 자금 20억 받으니까 정기예탁금 중앙에다 하면 5% 정도 따지면 1억이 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큰 상을 받은 것도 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신 덕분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더 이렇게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또 드립니다. 일단 여러분들 항상 저희 농협과 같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를 부탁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농협을 믿고 이용을 해 주심으로써 저희 농협에서도 여러분들이 맡기신 여러분들의 자산, 아까 말씀드렸던 3,400억이라는 큰 자산을 안전하게 이렇게 관리 감독할 수 있게 하겠다는 각오의 말씀도 드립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다 아시다시피 농협이 한 2,600여 조합원을 상대로 이렇게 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다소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을 것으로 저희 느끼고 있습니다. 일단 그런 부분이 있더라도 저희 농협에서도 2,600여 명을 상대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모두에게 똑같이 혜택을 드리지 못하는 부분은 아쉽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앞으로 더 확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항상 여러분들께서 농협하고 같이 이렇게 가야 그나마도 이렇게 농촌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극복하지 않을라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영공개가 이렇게 하루에 6부락씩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앉아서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이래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굉장히 아쉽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운영공개 잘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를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간단히 인사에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네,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네. 같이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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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앉으세요. 제가 어렵게. 네. 아, 예, 좋은 거 만드시네.
점심시간 하고 가시고.
아, 먹어야지. 아, 이거.
이제 식사하고 가세요, 조합장님. 예?
네?
조합장님 식사하고 가세요.
다른 데 또 돌아야 해서.
네. 네.
안 바쁘시면 식사하고 가시고.
아유, 예.
10개만 다 가면서 조금만 접시 갖고 와요. 끝난 거지? 아니, 조금
조합장님 오늘 성 갈았대요. 한가가 아니라요. 한가하지 않대요.
막걸리. 아, 왔어요? 아니, 가야 돼. 차 뺄 수 있으려나 보겠다.
좋은 시간 이렇게 보내세요. 네. 예. 예. 예.
네, 옆으로 이렇게. 두 개 놓으면 큰일 나요. 이렇게 놔줘요.
아니 죄송한데요. <laughs> 제가 네.
7014 오선 씨 아니야? 7014 오선 씨.
중간에 제가 와서 죄송합니다. 네. 오늘 뭐 6개 부락 이렇게 운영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 부락마다 다니면서 이렇게 인사를 하다 보니까 늦었습니다. 오늘 이종일 우리 이장님을 비롯한 우리 태안농협 조합원님 여러분들 뵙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 특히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뵙게 돼서 더더욱 이렇게 반갑습니다. 저는 태안농협에서 상임이사로 이렇게 근무하다가 퇴직을 한 김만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농협에서 운영공개를 이렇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만 아무쪼록 그 운영공개를 통해서 여러 우리 조합원님들 농협의 발전에 관계되는 그런 말씀이라든지 또는 마을의 발전이 되는 그런 말씀을 아주 충분히 이렇게 나누셔서 우리 인평리 2구 마을이 더욱더 이렇게 발전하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지난해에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농사일 하는 데는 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었어요. 연초에는 가뭄이 있었고 중간에는 또 폭우, 또 늦게는 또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가지고 농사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그 어려움을 아주 잘 이겨내셔서 오늘 편안하고 아주 건강한 그런 모습으로 뵙게 돼서 저도 반갑습니다. 세월이 무척 빠른 것 같아요. 오늘이 2월 14일로서 벌써 한 달이 지나고 또 이번 달도 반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빠른 세월을 뭐 어떻게 막을 수는 없고 어쨌든 그 빠른 세월 속에서 여러 어르신들 작년도에 그 어려움을 이겨냈듯이 이 금년도에도 어려움을 잘 극복을 하시고 또 아주 더 좋은 이런 한 해가 되시기를 제가 기원을 드리고요. 특히 그 가을에 그 풍년 농사를 이렇게 이루셔서 아주 그 풍성하고 아주 넉넉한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제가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그 가장 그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모든 그런 생활을 하시려면은 건강이 이렇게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 건강에 유의를 하셔서 항상 건강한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시기를 제가 또 특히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운영공개 회의 잘 마치시고요. 좋은 하루 이렇게 되시길 제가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하고 가세요.
아니 또 저기
여자 팬이 많아. 식사하고 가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식사하고 가셔.
고맙습니다. 예, 예. 진짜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이렇게 또 계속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 배당 통지서 다 받으셨죠? 네, 배당 통지서 보시면 그 맨 밑에 오른쪽 맨 끝에 있는 그 돈이 이미 통장에 저희가 총회 2월 9일 날 하고 10일 날 바로 다 통장에 입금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그 금액하고 통장에 들어온 돈하고 이렇게 맞춰보시면 딱 맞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거기 보시면 내가 낸 출자금하고 그동안의 사업준비금 그게 칸이 따로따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낸 출자금은 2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300만 원 따로 있고 사업준비금이라고 해갖고 출자금보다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그 사업 이용을 많이 하신 분들은 그 사업준비금이 아마 많이 쌓였을 거예요. 출자금보다 오히려 많은 부분이 그 사업준비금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나중에 조합원 그만두실 때는 두 개를 합쳐서 가지고 나가시는 거예요. 네. 그 내용을 이렇게 잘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년도 배당금 지급원 내용하고 또 이용고 배당 내용하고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자, 이해하시겠죠? 네. 네. 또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이렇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예, 금년도에도 작년도 마찬가지로 농자재 교환권을 지금 15만 원씩 전부 다 이렇게 배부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된 교환권을 지금 10,000원짜리 15장씩 해서 15만 원씩 다 나눠드렸습니다. 네, 작년에는 이렇게 카드로 했는데 또 그게 또 뭐 또 다른 부작용이 또 생겨서 예전에 또 5만 원짜리 3장씩 드렸다가 또 5만 원짜리도 또 그 부피가 크다고 그래갖고 금액이 크다고 그래갖고 10,000원짜리로 해서 15장씩 이렇게 나눠드렸으니까 농자재 마트에서 사용하시고 주유소에서 기름 넣을 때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두 군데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금년도 12월 말일 지나면 사용을 못하니까 농사재 다 한꺼번에 다 쓰셔요. 나중에 잃어버리고 못 쓰시고 그러면 나중에 또 해진하고 나서 못 썼다고 그러면 다시 뭐 쓰라고 이렇게 못하니까 미리 다 쓰시고 보시면 꼭 그 해 지나고 뭐 사용을 못 하시거나 하고 이렇게 통합을 해가지고 공동사업 법인을 이렇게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농가에서는 예년하고 똑같아요. 수매하시는 거는 우리 태안농협 RPC에 와서 수매를 하시면 되고 똑같이 수매를 하시면 됩니다. 물벼로. 그다음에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자체 수매 품종이 되겠습니다. 물벼 그 수매하실 때 그 품종이 삼광, 새일미, 그다음에 친들, 예찬 이렇게 네 가지만 그 자체 수매할 때 받으니까 다른 품종의 벼는 안 받는다고 이렇게 꼭 기억을 해두셨다가 RPC에 수매하실 벼는 꼭 요 네 가지만 심어야 된다. 상광, 새일미, 친들, 예찬. 그다음에 공공비축, 물벼로 공공비축 내실 분들은 상광 아니면 안 받아요. 그러니까 꼭 그거를 기억을 하셨다가 품종 선택을 뭐 자가 소비라든지 뭐 방앗간에 따로 파실 거는 뭐 품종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예, 공공비축이라든지 RPC 자체 수매하는 그 벼들은 꼭 요 품종만 심어야 된다. 또 그 공공비축으로 물벼 내실 분들은 상광만 받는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업비를 조합원님들을 위해서 사용을 했는데 대강 큰 것만 말씀을 드리면 작년도에 농약 안전 보관함이라든지 그 농업용 관정 재해 지원해서 작년도에 한 4,100만 원 지급을 했고, 또 가장 큰 거는 영농자재 그 교환권, 예, 작년에도 15만 원 드린 거, 그다음에 농약 대금을 우리 그 농자재마트에 가시면 주요 몇 개 품목에 대해서 원가 이하로 판매를 해요. 원가 이하로. 원가에 들어오는 원가에 이하로 판매를 하면 이 교육 지원 사업비에서 그 원가를 보존을 해줘요. 그 대금도 있고, 그다음에 공동방제, 여러분들 공동방제 하실 때 그 농협에서 거기에 그 대금을 일부 보조를 해줘요. 네, 그 자금이 한 6억 정도 이렇게 소요를 됐습니다. 네, 우리 교환권 여러분들 15만 원씩 드리면 한 3억 5천 이상 소요가 돼요. 그거하고 공동방제하고 농약 대금 일부 보조하면 거기 한 6억 정도 작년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영농에 이렇게 좌담회하고 또 선진지 견학하고 또 이렇게 좌담회를 하면 또 사은품 한 2만 원 정도 되는 사은품도 이렇게 휴지 이렇게 드리잖아요. 그것도 한 1억 8천 정도 들어가요. 하나에 이렇게 행사를 하면 그 1억 8천 정도 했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아까 그 10,000원씩 내고 농작업 그 안전보험 드셨잖아요. 이게 15만 원짜리 보험이거든요. 15만 원짜리 여러분들 10,000원만 내잖아요. 그 나머지 돈은 우리 군에서 보조하고 또 농협에서 보조하고 정부에서 보조하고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전부 다 보조하고 여러분들 10,000원만 내고 드시는 거예요. 10,000원 내시면 한 14만 원 정도 버시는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이 농사 짓다가 사고가 나면 결국에는 다 그거 드신 거 있기 때문에 다 농협으로 다 이렇게 오셔서 그 병원비라든지 이런 게 다 보조가 됩니다.
그런 거 보조 또 우리 벼보험 이렇게 드시잖아요. 벼보험 드실 때도 이게 정책보험은 농협에서 그 보험료를 전부 다 일부 보조를 해줘요, 우리 조합원들. 그다음에 작년도에도 조합원 자녀 장학금을 또 이렇게 지급을 했고, 또 여러분들 돌아가시면 조합원들 돌아가시면 장례 지원 물품이 갖고 1인당 한 20만 원씩 이렇게 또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용도로 이렇게 사용한 게 한 작년도에도 한 2억 3천만 원 사용을 했습니다. 보험 얘기 나왔으니까 또 이 보험 얘기 하나 더 해드릴까요? 우리 조합원들 2,600명 전부 다 저희 농협에서 보험을 다 들어드렸습니다. 무슨 보험이냐면
어려운 법인가 봐요. 천천히 나오는 거 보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없네. 네. 여기 하나만 설명드리고 설명을 끝내겠습니다.
앞치마 가져왔어?
저희 조합원 2,600명이 좀 넘어요. 금년도에 연말 기준으로 해서 2,600명이 넘는데 저희 조합원 장제비 보험을 전 조합원 가입을 해드렸습니다. 이 보험은 뭐냐면 80세를 기준으로 해서 80세 미만의 조합원이 상해라든지 또 어떤 질병에 걸려서 사망을 했을 경우 200만 원씩 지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80세 넘으신 분은 질병은 안 돼요. 병 들어서 해당 안 되고 80세 넘으신 분이 어떤 상해라든지 이런 거로 교통사고라든지 이런 거로 돌아가셨을 때 다 보험이 가입이 됐기 때문에 돌아가시면 이런 분도 200만 원씩 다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작년도에 이렇게 저희 그 농협에서 조합원들 전부 다 보험을 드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수혜를 보신 분이 작년도에 200만 원씩 타락하신 분이 16분이 계세요. 16분이 80세 미만 질병으로 돌아가신 분 200만 원, 80세 이상 상해로 돌아가신 분은 200만 원. 그래서 전부 다 저희 농협에서 전 조합원 보험을 드려드렸다는 말씀을 또 드립니다.
아니, 질문.
농협 그 사업에 대해서 그동안 궁금하셨던 내용이나 이런 게 있으면 한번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아는 한 내에서 답변을 드릴게요.
저기 RPC 개선 사업 해가지고 현재 그 투입구 속도가 빨라지게끔 개선 사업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예.
금년에.
네.
금년에 끝나나요?
네, 금년에 다 지금 아마 입찰이 돼서 아예 전부 다 부시고 다시 짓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있는 그 RPC에서 아마 그 외관은 덧방치는 공사를 하고 안에 기계는 아마 싹 다 교체 공사를 해서 지금 입찰이 돼서 지금 공사가 일부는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속도는 어느 정도 빨라지나요?
그것까지 제가 <laughs> 속도 뭐까지는 모르겠는데
배는 빨라지나요?
한 30%에서 한 50%까지는 빨라지지 않을까. 그리고 그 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동안에 우리 투입구가 지금 당초에는 2개였다 3개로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노후화 되다 보니까 2개에서 3개 늘어나도 이제 우리 조합원님들을 그 수매할 때 약간 밀리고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일단 다 그거를 다 개선을 하면 그 속도는 어느 정도 빨라질 거로 또 생각이 되고, 특히 금년도 수매할 때 잠깐 밀렸던 시간이 있었잖아요. 왜 그러냐면 아침결에 이 서리가 한 2, 3일 안 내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농가에서 새벽부터 시작해서 밤 늦게까지 벼를 동시에 벼서 동시에 들어오니까 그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또 거기다가 원북하고 통합을 해서 그때 그 기사들이 원북 그 수매하는 기사들이 밀리니까 한 3대 정도가 이쪽으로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기가 아주 많이 왔어요.
앞사발이 3대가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앞사발이 3대가 왔었는데 그래서 난리가 났었죠 그때. 원북차가 뭐 여기 그 태안농협 RPC로 그동안에 태안뼈는 태안뼈, 원북뼈는 원북뼈로 받는다고 그랬는데 이 원북뼈가 태안으로 와서 밀린다고. 근데 그때 기후적인 특성상 서리가 안 내려서 아침부터
농산물 수매를 하는 부분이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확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전혀 고려치 않습니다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
예를 들자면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에 뭐 약초라든가 이런 것도 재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벼하고 그다음에 뭐 마늘하고 그다음에 땅콩 뭐 콩 요 정도잖아요. 근데 콩 같은 경우도 실제로 정부 수매 정도만 하지 농협 수매는 지금 않잖아요. 태안 같은 경우는.
네, 자체 수매는 뭐 거의 안 하죠.
그래서 그런 정도를 좀 확대 적용할 수 있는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도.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이제 판로 출하처가 있으면 저희들도 이제 어느 정도 저희가 자체 수매를 해서, 이게 자체 수매를 한다는 거는 우리 돈을 대고 우리 돈으로 돈을 주고 농가에 돈을 주고 우리가 사서 우리가 그걸 팔아야 되는데, 이제 그런 수매 방법이 있고 또 위탁 수매라고 해서 우리가 농가의 물건을 받아다가 거래처에다가 팔아서 그 대금을 받아서 수수료 끼고 이렇게 대금을 주는 방법이 있는데 농가에서는 그런 위탁 수매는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일단은 물건 던져주고 돈을 받아야지 그런 수매를 선호를 하지 위탁 수매는 선호를 하지 않기 때문에 특히 또 단기라든가 이런 거는 수요처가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또 가격이 이 약초 같은 경우는 가격 등락이 어느 해에는 뭐 높고 어느 해는 낮고 이 등락을 우리 농협 자체에서 딱 생강도 마찬가지. 생강도 우리가 손을 못 대는 이유가 그 등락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그 농협에서 자체적으로 그 위험을 감수를 하고 그걸 수매할 능력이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농민보다는 그래도 농협이 어떤
선거를 안 하니까 저기 아까 그 등록하셨다가 포기하신 분은 여기 다 받았어요. 다 받았어요. 네, 잘하시. 예, 없는 걸로 예, 알고.